우리 인생에서 살다 보면은 굴곡이라는 게 있습니다. 항상 평탄한 인생 살 수는 없지요. 그 굴곡이 어떤 분은 깊으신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나름 다른 사람들보단 정도의 차이로 좀 어느 정도 형통한 길을 걸어가시는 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어, 우리가 같은 길을 어, 매일 어, 동일하게 행복하게 평안하게 걸어갈 수는 없다. 그래서 어, 인생에서 어려움도 당하고 괴로움도 당하고 뜻하지 않는 또 여러 가지의 위험과 또 평안치 못한 일을 당하기 마련인데요. 뭐 이러한 인생이 신앙인에게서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신앙인도 어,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지만 그의 인생이 형통과 평탄한 길로 이어지기를 우리는 소망하지만 그래도 신앙 속에 살아가다 보면 굴곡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고 시험이 생기고 그리고 우리가 뜻하지 않는 위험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나의 잘못 때문이건 아니면은 누군가의 잘못 때문이건 간에 그런 인생 속에서의 굴곡을 당하게 되면은 우리는 당황스럽고 괴롭고 또 절망하고 낭망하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같은 어려움을 당하고 같은 굴곡을 느끼고 또한 같은 이 위험 속에서 처하게 되더라도 그러한 위험과 그러한 굴곡과 그러한 평탄치 못한 길 속에서 어떤 사람은 어, 완전히 낭망하고 넘어져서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 없는 정말 엉망진창의 뭐 마무리와 끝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어떤 사람은 어, 그러한 고난과 그러한 역경을 겪은 후에 오히려 이전보다 더 성숙하고 더 아름답고 더 그리고 성장하는 모습으로 어, 어, 나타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신앙인은 어떻게 어, 평안한 길을 걸어가야 되느냐도 중요하지만 평탄치 않는 길을 어떤 마음을 가지고 걸어가야 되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특별히 오늘 나오는 말씀 중에 요셉이 형들의 시기와 미움을 사서 이 지금 애굽으로 끌려가 평탄치 않는 길을 걷게 되지요. 그 평탄치 않는 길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종살이를 하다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아서 뭔가 되는 상 싶더니 갑자기 어, 이 주인 안방마님한테 소위 말해서 <laughs> 꼬심을 당하고 그걸 소리치다가 성폭행범으로 몰리고, 어, 그 다음에는 완전히 감옥에 갇히고 감옥 속에서 끝도 없는 날들을 보내는, 어, 말 그대로 계속해서 내려가는, 자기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계속해서 망가지는 이 막장으로서의 여행이었어요. 그런데 그러한 이 요셉의 평탄치 않은 인생 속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속에서 요셉은 진주로 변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주를 아시죠? 진주가 조개에서 나온다는 건 다 아시겠지만 그 조개가 어떻게 진주를 머금고 있는지를 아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없을 것인데, 어, 이게 일종의 상처입니다. 그래서 이 조개가 가지고 있는 상처가 어, 나중에 이게 뭔가 몽우리가 지고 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게 어, 자꾸 이렇게 어, 변화되면서 나중에 그 아름다운 이 소위 말해서 빛나는 진주로 변화되듯이 우리의 삶 속에서의 역경과 고난 속에서 우리가 그 기간을 어떻게 지내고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어, 우리의 인생이 어, 상처가 진주로, 그리고 근심이 어, 하나님 안에서의 찬양으로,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어려움이 주님 앞에 감사의 제목으로 바뀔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바로 요셉이 그러한 이야기의 주인공이고요. 바로 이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겪고 있는 어려움의 이유와, 이유와 의미를 찾게 됐을 것이 분명합니다. 특별히 이 말씀은 이후에 어, 이 바벨론으로 끌려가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해서. 그때 아마 큰 위로를 줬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아, 분명히 고난도 끝이 있다는 것을 이 요셉을 통해서 알게 되고, 그리고 이 고난의 끝에 분명한 하나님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분명한 뿐만 아니라 고난의 끝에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다시 우리를 그 자리에 놓여주신다는 그런 어, 이 아름다운 이야기와 아름다운 결말들이 본문에 나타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 희망을 보게 되죠. 자, 그렇다면은 오늘 요셉이 이 험담한 상황, 그리고 굉장히 힘든 상황, 그리고 답답한 상황을 겪어내면서 그냥 겪어낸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어, 무엇을 익히고 무엇을 배우면서 겪어냈어요. 그 무엇을 익히고 무엇을 배웠을까 했었을 때 어, 저는 어, 말씀을 이렇게 쭉 읽다 보면서 세 가지가 이 사람에게 나타난 가장 큰 어, 이 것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이 첫 번째는요, 어, 우리 함께 에, 우리 어, 사 절의 말씀, 사십 장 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친위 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지금 보니까 요셉이 가장 낮은 감옥에 갇혔는데 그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 어떤 사람들도 같이 갇혔냐면은 어, 여기 보니까 간수장과 그 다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같이 그곳에 머물렀다고 배우고 있습니다. 이들은 요즘으로 따지면은 비서실장 내지는 뭐 어느 정도 뭐 경호실장 정도 되는 사람인데, 어, 한마디로 이제 이 왕의 옆에서 그들을 보좌하는 사람이 여러 가지의 어려움을 빠져서 지금 같이 어, 이 요셉과 어, 욕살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어, 우리가 이 어려운 시간을 통해서 요셉이 무엇을 배웠을까를 한번 고민해 봤을 때 무엇을 배웠을까요? 오히려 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정말 그 감옥에서 뭘 배우나 싶을까 했더니 그들과의 교감을 통해서 왕궁의 생리를 배우고 또한 그 간수장과의 또한 이 여러 가지 교감을 통해서 그것을 운영하고 그것을 또 재정 관리하는 법을 배워가지요. 또 뿐만 아니라 이 보디발의 집안에서도 열심히 그가 최선을 다해서 일함을 통하여서 경영 능력을 얻게 돼요. 그렇다면은 뭐 이런 얘기가 되는데, 나중에 요셉이 이제 그 복귀가 되어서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지 않습니까? 그럼 그 국무총리가 되었을 때 갑자기 어 권한이 주어졌다면 그 권한을 가지고 어 이 애굽에 있는 전국을 다 다스릴 수 있을 능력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그 능력이 어디에서 생겼냐면 재밌는 게 바로 이 감옥에서, 감옥에서 익힌 거예요. 그래서 이 감옥 속에서 어떤 사람들은 내가 여기서 뭐 하겠어, 뭘 배우겠어 하지만 요셉은 이곳 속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사람들을 통해서 어, 정말 그 흙 속의 진주를 발견해내죠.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하나 익혀가는 과정을 통해서 그가 준비되고 하나님이 사용하실 사람들을 살릴 만한 어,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학습시켜 나가신다는 건데요. 보통 우리 생각엔 여기에 가면 이게 맞고 저기에 가면 이게 맞고 여기가 기회가 더 많고 저기가 기회가 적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말이 맞긴 한데요. 어, 그것이 꼭 맞는 건 아니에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지 않는 환경에 굴리실 때는 그 속에서 우리가 숨은 그림을 찾아야 되는데요. 하나님이 왜 나를 여기에서 보내셨을까? 이곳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가르치기 원하실까? 그러한 눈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면서 나에게 맡겨진 삶을 사는 것과 반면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누구에 대해서 또 비난하고 비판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삶 속에서는 정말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그냥 끝의 인생을 살게 되는 거죠. 하지만 요셉은 오히려 이 감옥 속에서 하나님의 이 총리로, 한 나라를 다스릴 총리로 준비되고 예비되는 과정을 오늘 말씀 속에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사람이 얻게 되었던 이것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 했을 때요. 우리 함께 같이 한번 우리 이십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감옥에 가두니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지금 요셉이 계속해서 옥에 갇히고 뭐 또 종이 되고 또 뭐 구렁텅이에 또 갇히고 막 이런 상황이 계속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나중에 어, 이 과정을, 이 굴곡을 거쳐서의 상황을 보면 어떤 것이 생겼냐면 겸손함이 생겨요. 예전에는 아버지가 제일 이뻐해 주니까 자만하고 자기가 최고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인생이 순식간에 어떻게 무너지고 망가질 수 있는지를 뭐 경험을 했죠. 어, 그것을 통해서 아, 나의 노력에 아무리 내가 가지고 있는 잔꾀를 써도 어, 인생의 이 주인인 하나님의 손길이 한마디로 이게 미쳐지면 순식간에 이게 아무것도 아닐 수 있는 바람과 같은 것임을 경험한 거죠. 그래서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겸손한 마음을 배우죠. 어, 나 이런 사람이야. 나 뭐 어디 나온 사람이야. 나 어디 출신이야. 이게 전혀 쓸데없는 거라는 걸 배워요. 오히려 내가 작은 사람이며 부족한 사람이며 또한 내가 낮아지는 사람이며 그 마음을 배워갈 때 그때부터 그 사람에게는 뭐예요? 올라갈 일만 남았어요. 자기가 낮아진 것을 아는 사람은 올라갈 일만 남아요. 하지만 자기가 여전히 높고 자기가 여전히 최고인 줄 알고 자기가 여전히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줄 알고 생각을 하면 그 사람은 매일매일 낮아질 일만 남아요. 신앙은 바로 낮아진 곳에서부터 주를 향해서 올라가는 성장의 과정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제일 먼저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게 무엇입니까? 아이고, 예수님이 이제 나를 인정해 주셔서 내가 드디어 구원을 받고 이 구원을 받았으니까 내가 주님 안에서 큰 일을 해야지. 내가 원래 이럴 사람이었어요. 이거를 우리가 배웠나요? 아니죠. 예수 믿을 때 우리가 어, 제일 먼저 통과하는 관문은 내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내가 나 스스로도 해결할 수 없는 죄에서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먼저 깨닫게 되죠. 그 낮아짐의 마음을 통해서 신앙이 거기서 싹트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고 하나님의 구원을 향해서 나아가게 되는데, 여러분, 그 어, 죄인이라는 낮아지는 그 과정을 제대로 건너지 못한 분들은 계속해서 신앙생활하면서 꼬꾸러지고 넘어지고 낮아지는 일만 남아요. 왜냐하면 내가 정말 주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고 사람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배워야 거기서부터 은혜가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요셉은 이러한 굴곡의 과정 속에서 무엇을 배웁니까? 아, 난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구나. 겸손을 배우고요. 겸손을 배우니 하루하루를 버텨나갈 인내를 배우게 돼요. 근데 아유, 내가 여기서 이럴 사람이 아닌데 이 생각을 갖고 있으면 잘 못 버텨요, 여러분. 못 버텨요. 근데 지금 요셉은 어떻게 이러한 겸손을 배워나간지는 잘 모르겠으나 하루하루에 전혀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그래도 그 속에 자기의 작음을 알고 하나님의 크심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신앙적인 경험을 계속해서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셉이 이 어려움의 과정을 통해서 배웠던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함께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여러분, 아무리 낮아지고 그리고 아무리 무슨 거기에서 성실하게 뭔가를 어, 배워서 뭐 익혀나간다 하더라도 이, 이 내일을 알 수 없는 답답한 상황이 계속되면 사람은 지칩니다. 그렇죠? 지치다 보면 소망을 잃어요. 소망을 잃으면 낙심하고 낙심하면은 포기하게 돼요. 어떻게 보면은 요셉도 그러한 과정을 분명히 겪었을 것이고요. 낙심하고 소망을 잃을 상황 속에서 분명히 힘들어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그 힘듦과 그 절망의 상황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됐었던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형통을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그 형통이라는 것은 오늘 내 앞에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하나가 잘 되고 안 되고 그 문제가 아니에요. 그것과 상관없는 형통인데 내가 원하는 것이 되던 혹은 되지 않던 그 형통, 그 형통은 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신뢰와 믿음이에요. 그래서 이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봤을 때 그곳이 남의 집이던 그곳이 감옥이든 그곳이 땅 바닥에 미치건 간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어요.
그 임재를 경험하니까 그 임재를 통해서 매일매일의 어려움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주님의 위로를 받고 그 위로를 통해서 다시 소망을 생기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간 거죠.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갔더니 어떻게 해요? 그의 인생에 어느덧 터널의 끝이 보이고 그 터널의 끝에서 요셉을 다시 높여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제가 코로나 터지고 나서 여러분에게 가장 강조했던 어, 게 두 가지예요. 여러분 뭐 아신지 모르신지 모르겠지만 제가 첫 번째는 일상의 영성을 얘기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예배를 강조했어요. 어, 이 요셉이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주님 안에서 준비되어서 주의 영광의 자리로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매일매일의 일상 속에서 주를 예배하고 주님을 만나는 경험이 이어졌기 때문이에요. 그 상황이 내가 원하는 상황이건 원치 않는 상황이건 간에 그래도 나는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만나는 사모함을 내가 버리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함께 하시는 은혜, 함께 이길 수 있는 은혜를 매일매일 공급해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어, 여러분 마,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어, 그 제가 어제 그 총회에서 나온 이 그 설문 자료를 보니까 이 교회, 교회의 미래 전망에 대해서 지금 이제 총회 목회자들을 놓고 설문조사한 걸 봤거든요. 어, 예상한 대로 별로 전망이 안 좋아요. 어, 대부분의 경우는 가장 고민되는 게 이 교세가 삼십 퍼센트 이상이 줄 거라고 다들 예상을 하시고 이미 다 겪고 있고요, 그거를. 그리고 이제 가장 더 심각하게 보는 것이 어, 이 교회 학교가 다 무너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국교회 미래가 지금 불투명해진 거예요, 사실은. 어, 그래서 이 상황을 어떻게, 어, 어디에서 원인을 찾느냐 했었을 때, 그나마 다행인 것이, 어, 목회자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목회자 자신으로부터 그 문제점을 찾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 교회 리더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회복을 해야 되겠냐고 그 또 설문을 했더니 많은 분들이 어, 예배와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는, 말은 참 잘하죠, 목사들이. 다 정답은 잘 알아요. 그럼 정답을 알면 정답대로 하면 돼요. 우리 성도님들, 일상을 회복하셔야 돼요. 요셉처럼 일상 속에서 주님을 예배하고 만나는 것이 회복돼야 이 터널, 이 긴 터널을 지날 수 있고, 이 터널 속에 겸손과 인내를 배우고, 또한 우리가 장차 나중에 이 터널의 끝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그 준비를, 영적인 준비를 하게 되고, 그리고 주님 안에서의 신뢰를 가지고 이러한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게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안에서 이러한 일들을 많이 이루어 가시고, 이러한 삶 속에서 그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면서 오늘을 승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